안녕하십니까. 금일 발표를 맡은 태성에스엔이 장영진입니다. 이번 주제는 LS-DYNA를 이용한 복합재 모델링 및 평가 방법이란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먼저 복합재료란 무엇인지 소개하고 LS-DYNA에서 복합재 구조물을 해석하기 위한 모델링 및 평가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로 복합재료란 무엇인지 알아보고 복합재의 종류, 장점, 적용 사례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복합재료란 성분이나 형태가 다른 두 종류 이상의 소재가 거시적으로 조합되어 새로운 기능을 갖는 재료를 우리가 복합재료라고 합니다. 이러한 복합재료의 조건은 인위적으로 제조된 것이어야 하며 물리적이건 화학적이건 그 성질이 서로 다른 재료로 구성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구성된 재료들을 분리하는 계면이 존재해야 하며 여기서 각각의 구성 성분이 가지는 성질 이외에 새로운 특성을 나타낸다면 우리가 복합재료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렇게 조건들은 다 만족을 했지만 복합재료라고 할 수 없는 것이 있게 되는데, 바로 재료의 특성이 기존 재료보다는 훨씬 더 좋아져야 하지만 이 재료의 특성이 나빠지게 된다면 우리는 복합재료라고 할 수 없습니다. 복합재료의 구분은 기지재와 강화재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혼합 비율에 따라 상대적으로 비율이 높은 재료를 기지재라 하고 기지재의 취약한 부분을 보강해 주는 것을 강화재라 표현합니다. 복합재료의 종류는 기본적으로 구성 재료에 따라 분류되는데, 아래 왼쪽에 있는 이 그림과 같이 다양하게 복합재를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저희가 구조물에 적용하는 복합재료는 이 Structural Composite에 해당되며, 이 Structural Composite에서는 laminate와 샌드위치 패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laminate의 경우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과 같이 섬유 강화 복합 재료가 주로 이 laminate에 사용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섬유의 재료에 따라서 유리섬유, 탄소섬유, 케블라 섬유 강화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구조용 복합재료인 샌드위치 패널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복합재 샌드위치 패널은 코어 부분에 주로 우레탄 폼이나 알루미늄 honeycomb 등을 적용하여 단일 플레이트만 적용했을 때보다 굽힘 및 충격 흡수 등의 특성을 향상시켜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샌드위치 패널의 제작은 왼쪽 그림과 같이 코어의 상부와 하부에 스킨을 adhesive 필름이라고 하는 이 접착제를 이용하여 붙이게 되는데, 이때 이 스킨부에서는 알루미늄이나 스틸, 앞서 소개드렸던 라미네이트와 같은 플레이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복합재료의 장점은 무게 절감에 따른 에너지 효율의 향상과 운영비 절감에 따른 경제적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금속 재료에 비해 비강성, 비강도가 높으며, 즉 무게 대비 강성과 강도가 좋으며 진동 감쇄, 피로 특성 등이 우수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낮은 열 팽창 계수에 따라 온도에 따른 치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섬유 방향과 적층 순서를 조절하여 원하는 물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기는 합니다. 굴곡이 많은 형상에는 이 복합재의 성형성 때문에 사용하기 어려운 점이 있으며 가격이 다소 금속에 비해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재료의 적용 사례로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분야로 운송 분야를 꼽을 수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가볍고 튼튼한 차량을 제작하기 위해 복합재를 적용한 연구를 많이 진행해 왔습니다. 현재에도 고급 자동차에는 샤시부터 후드, 백미러 등 많은 부품에 복합재를 적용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차량의 멋을 위해 차량 튜닝 부분에서도 이러한 다양한 복합재의 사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하늘을 나는 5성급 호텔이라고 하는 A380에서도 많은 부분에 복합재가 적용되어 있으며, 최근 사람들이 많은 취미를 갖고 있는 자전거에서도 복합재의 활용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개발된 비행기에는 금속 재료보다 오히려 복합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 이상에 육박할 정도로 복합재가 적용된 여객기 개발이 이루어지기도 하였습니다. 운송 분야 외에도 멀리 날아가야 하는 탄도 분야와 풍력발전, 전투 헬멧, 심지어 철도 차량까지 복합재의 적용은 날로 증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이러한 복합재료에 대해 LS-DYNA를 이용한 모델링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장에서는 복합재료의 해석 수행 과정과 물성 확보를 위한 시험 방법, LS-DYNA 물성 카드 종류, 유한요소 모델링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복합재료 구조물의 해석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해석 대상이 선정되어야 합니다. 해석 대상이 선정되면 물성 시험을 통해 적용하고자 하는 재료의 물성 데이터를 확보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유한요소 모델링을 작성하게 됩니다. 복합재료는 방향에 따른 물성이 다르기 때문에 유한요소 모델링 시 물성 방향을 좌표계를 통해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모델링이 완료되면 경계 조건을 부여하고 해석을 수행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해석이 완료될 경우 복합재 파손 평가까지 수행하면 모든 복합재 구조물의 해석 수행 과정이 마쳐지게 됩니다. 다음은 이러한 복합재료의 물성 입력을 위한 적층 복합재의 기본 물성 시험 방법을 아래에 다음과 같은 그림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래의 사진과 같이 인장, 그 다음에 압축, 전단에 대해 ASTM 기준으로 이러한 시험을 수행하게 됩니다. 시험을 수행하게 되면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각 방향별 재료 물성을 얻을 수 있으며 총 10개의 데이터를 확보를 해야 합니다. 복합재 샌드위치 패널도 마찬가지로 등방성 재질이 아닐 수 있으며 honeycomb core의 경우 각 방향별로 물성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에 마찬가지로 이 honeycomb core에 대한 인장, 압축, 전단 시험을 수행해야 하며 오른쪽에 보이는 표와 같은 방향별 물성 데이터를 확보해야만 우리가 해석에 이 복합재료를 모사하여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복합재 구조물의 충격 시험에 대한 영상을 나타내며 이러한 충격 시험 데이터의 경우에는 우리가 실제로 이 복합재를 가지고 충격 해석을 수행하게 되는데 이 복합재 충격 해석 모델에 대한 어떤 검증을 위한 데이터로서 이러한 충격 시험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앞에서 다양한 시험을 통해 도출된 물성을 LS-DYNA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S-DYNA에서는 복합재 물성을 나타내기 위한 물성 카드가 다음 보이시는 표와 같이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때 각 물성 카드마다 사용할 수 있는 요소 타입이나 그리고 파손 기준식, 그에 따른 특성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 재료에 대한 물성 카드에 대한 이해와 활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 재료 카드로는 Material 22번 Composite Damage와 Material 54, 55인 Enhanced Composite Damage 모델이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재료는 두 개가 거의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aterial 22에 조금 더 강화된, 조금 더 좋아진 재료 모델이 이 Material 54, 55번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LS-DYNA의 help 매뉴얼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물성 카드들 중에서 해석에서 사용하기 위한 Material 22번 Composite Damage의 물성 카드 입력 정보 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그림과 같이 상단 부분에는 앞서 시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었던 방향별 물성 데이터를 위에 데이터에 입력을 하게 되고, 하단 부분에는 이 시험을 통해 마찬가지로 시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재료의 파손 강도 값을 하단부에 입력하게 됩니다. 이렇게 입력된 파손 강도의 경우 추후 복합 재료를 평가하기 위한 파손 기준식에서 활용될 수 있게 됩니다.